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32회 광주광역시의회 제1차 정례회 제1차 의회 운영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먼저 전문위원회 보고사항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진 수석 전문위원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운영수석 전문위원 이진입니다. 의안 회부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5월 23일 의장으로부터 2024 회계연도 광주광역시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승인건과 광주광역시의회 지방공무원 여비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우리 위원회로 회부되었으며 5월 28일 제333회 광주광역시의회 임시 전체 의사일정 협의건이 접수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1항 의회사무처 소관 2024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제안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남환 사무처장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회사무처장 박남원입니다. 존경하는 정다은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평소와 같이 사무처 업무에 깊은 애정과 성원을 보내주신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특히 이번에 운영위원으로 새로 합류하시게 된 안평환 위원님, 조석호 위원님, 홍겨울 위원님을 환영하면서 운영위원님들의 운영위 활동 지원도 소홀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고난과 시련을 딛고 탄생한 국민주권정부가 출범하는 역사적인 날입니다. 대한민국의 무너진 질서와 국민의 희망을 바로 세우는 성공적인 정부가 되길 기원합니다. 2024년도 회계연도 일반회계 세입세출 예산에 대한 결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입결산입니다. 금년도 예산액과 전년도 이월액을 합한 세입예산 현액은 총 2억 200만 원이며 수납액은 보통 예금계좌 잔액정리 및 해지이자, 세수입 처리 등에 따른 구외 수입으로 징수 결정액 200만 원, 2023년도 청사 환경 개선 공사 사업 미집행액 사고 2월액 1억 400만 원, 의정활동 지원 인력에 따른 교육비 특별회계 전입금으로 징수결정액 5천만 원 등 총 1억 5,700만 원이 수납되었습니다. 다음은 세출 결산입니다. 2023년도 회계연도 세출 예산 현액은 총 131억 5천만 원으로 예산 현액 대비 집행액은 97.7%인 129억 4,400만 원, 집행 잔액은 2.3%인 3억 1천만 원입니다. 주요 집행 내역을 말씀드리면 생산적이고 효율적인 의회 운영 경비 27억 4,400만 원, 의정활동 홍보 강화를 위한 경비 7억 9,200만 원, 의정활동 지원 기능 강화를 위한 경비 6억 8천만 원, 시설 관리를 위한 경비 3천만 원, 인건비 등 행정운영 경비 86억 9,800만 원을 집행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의회사무처 소관 2024년도 24회계연도 일반회계 세입세출 결산에 대한 개략적인 제안 설명을 마치겠으며 세부적인 결산 내역은 사전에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다음은 전문위원 검토보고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위원 나오셔서 검토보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운영수석 전문위원 이신입니다. 2024 회계연도 의회사무처 소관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검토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의자료 28쪽입니다. 첫 번째 세입결산입니다. 의회사무처 소관 2024 회계연도 일반 회계 세입 예산 현액은 2억 239만 원이며 1억 5,680만 원이 징수 결정되어 수납되었습니다. 세입결산의 주요 내역을 살펴보면 세외 수입으로 보통예금 계좌 잔액 세입 처리 등 236만 원, 2023년 청사 환경 개선 공사 사업 미집행으로 인한 사고 이월 1억 395만 원, 교육문화 전문위원실 의정활동 지원 인력 인건비, 교육비 특별회계 전입금 5,056만 원입니다. 이는 시간선택제 지원 인력이 기존 2명에서 1명만 배치되어 세입 결손이 발생한 것입니다. 두 번째 세출 결산입니다. 의회사무처 소관 2024 회계연도 일반회계 세입 세출 예산 현액은 132억 5,444만 원 중 지출액은 129억 4,439만 원으로 97.7%가 집행되었습니다. 지출액의 주요 내역을 살펴보면 의원 의정활동비 등 의회 운영경비 23억 8,218만 원, 국제교류활동 1억 5,138만 원, 효율적인 회의 운영 2억 1,062만 원, 의정활동 홍보 6억 1,936만 원, 시민소통 기능 강화 5,495만 원, 인터넷 동영상 방송 서비스 제공 1억 859만 원, 의회 홈페이지 운영 3,894만 원, 의정활동 활성화 지원 5억 9,940만 원, 의정지원 인사관리 8,041만 원, 방송통신 장비 시설 유지관리 등 3천만 원, 인건비 등 행정운영경비 86억 9,852만 원입니다. 집행잔액은 총 3억 1,004만 원이고 예산 현액 대비 2.3%입니다. 주요 사업 내역은 아래 표와 같습니다. 30쪽입니다. 최근 5년 동안 연도별 의회사무처 예산 현액 대비 집행 잔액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 표와 그래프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 회계연도 의회사무처 세출예산 불용액은 광주광역시 불용률과 같은 2.3%입니다. 이는 전년 대비 소폭 증가했으나 예년에 비해 낮은 수준으로 불용예산 최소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래와 같이 과다 불용예산이 매년 발생하고 있으며 예산 편성 시 예측 가능하고 추경에서 감액 가능한 의원연금 부담금, 의원 국민연금 부담금, 의회 소식지 배송 우편료 등 예산 수립 단계에서 불용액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과 정리 추경을 활용한 예산의 효율적 배분과 집행이 요구될 것입니다. 31쪽 중간입니다. 인건비 집행잔액은 2022년까지 급격히 증가하는 추세였으나 작년에 이어 올해도 소폭 감소하고 있습니다. 다만 2024 제2회 추경 예산 편성 시 인건비 집행 전망액 추계가 과소 반영되어 2억 원을 추가 편성하였으나 3,861만 원을 불용한 것은 향후 예산 편성 시 더욱 세밀한 검토와 정확한 추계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회의 자료 32쪽입니다. 최근 3년간 연도별 의회사무처 성과지표 달성 현황은 아래 표와 같습니다. 올해 목표 대비 달성률은 수치상으로는 매우 높으나 정책 토론회 개최, 학생 모의회 운영은 전년 대비 목표치를 너무 낮게 책정하였으며 의정활동 홍보는 홍보문의 단순 제작 배포까지 포함하여 달성률이 높게 보인 효과가 있습니다. 성과지표는 매년 반복하여 지적되고 있으므로 행사 실적과 홍보 측정 산식 조정을 통해 지표 설정과 목표치의 적절성을 전반적으로 검토하여 현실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불용 예산 최소화를 위한 노력하고 있고 매년 집행 잔액 30% 불용 사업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향후 예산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이와 같은 사례가 발생되지 않도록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검토 의견을 마치겠습니다.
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홍결 의원님.
예, 홍결원입니다. 예, 방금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성과 지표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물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은 우리 31쪽을 한번 보면은 홍보팀의 달성률 너무 이제 낮게 잡아서 금방 전문위원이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의정 스케치만 해도 200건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목표 지수를 200건으로 잡아서 439라고 실적을 해놨는데 이런 부분은 좀 현실적으로 설정을 좀 맞게 설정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방금 전문위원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성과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예. 그 의정활동 홍보 이것은 그 과거에 저희들이 그 사무처 직접 제작한 보도자료 외에 의원님들 명의로 나가는 것까지 포함했었는데 이제 작년부터는 그 부분을 제외해서 다소 목표치 자체를 낮췄는데 또 SNS도 뭐 이런 새로운 저희 활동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좀 초과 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걸 목표를 높게 설정하고 과소 달성할 수도 있고 또 약하게 설정하고 또 이제 이 초과 달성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제 저희들이 이걸 가급적이면 더 과학적으로 하도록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만 행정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양적 질적으로 평가받기 때문에 몇 가지 이 지표를 가지고 이 행정 성과를 측정하는 데는 저는 그 나름의 한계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지만 앞으로 이 운영되고 있는 제도인 만큼 보다 현실에 맞게 이런 목표가 설정이 되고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의정 스케치만 해도 200건이다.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
예. 그거를 이제 현실적으로 목표에 이제 설정을 해서 해 주시라고 다음에는 그런 말씀드립니다. 예, 잘 알아들었습니다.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홍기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안평환 의원님.
네, 안평환 의원입니다. 오랜만에 처장님이랑 만나네요.
컴백하신 걸 환영합니다.
저기 13쪽 한번 보실래요? 13쪽 보니까 정책토론회 집행잔액이 43%, 그다음에 의원 역량개발 잔액도 83%나 불용이 됐네요. 현실적으로 보니까.
예.
이거 혹시 어떻게 원인을 어떻게 파악하고 있어요? 제가 정책토론회 예산도 더 늘리자고 했고 뭐 그랬는데.
그래서 당초에 저희들이 정책 토론회가 4,200만 원 본예산에 있었는데 그 의원님들께서 이 정책 토론회 수요에 부족할 수 있다는 문제 제기도 하시고 해갖고 추가로 3,800만 원을 추경에 펴서 전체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 여러 사정으로 실제 그 실적에 미치지 못해서 좀 불용이 남았습니다. 근데 아무튼 저희들은 의원님들이 예산이 부족해서 정책 토론을 계획한 정책 토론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막아야겠다 해서 그냥 했는데요. 아시다시피 예산이라는 게 말 그대로 예측한 계산치이기 때문에 딱 맞기는 어렵고요. 아무튼 저희들 이제 집행하는 관점에서는 그 돈이 없어서 그 일을 할 수 없는 이게 부족 상황을 막는 게 저희 실무적인 관점에서 사실 중요한 거고요.
예.
그런 점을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좀 집행 방식을 좀 재검토하는 방안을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떤
그러니까 지금 의원 개인별로 좀 할당량을 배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사용한 의원님들은 무리가 없는데 그러지 않은 분들은 불용이 돼서 지금 그런 상황이잖아요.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개별 의원님들한테 배정을 하되 이걸 좀 풀비 방식도 고민을 해보면 어떨까. 그러니까 더 필요한 의원들은 언제든지 좀 더 쓸 수 있는 방안을 좀 고민을 해주셔야지 이 조금 이게 의원들 간의 간격이 좀 있으니까 차이가 있으니까 조금
예, 저희도 그런 문제의식을 일부 느끼고 있고요. 우리 의원님들께서 논의해서 그 룰을 정해 주시면 거기에 맞게 저희들이 집행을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개인 배당하는 방식으로 하면 한 두세 개 정도 할 수 있고 이걸 이제 풀비 방식으로 한번 고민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좀 싶거든요. 그래서 의원님들하고 의견을 나눠보긴 할 텐데 이렇게 이 불용이 되지 않도록 우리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네요.
예, 예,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이렇게 미니멈은 각 개인별 배정하고 나머지 금액은 이게 풀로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방안도 타당성이 있다.
예, 뭐 상임위별로 배정을 해본달지, 예, 그런 방법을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예.
하고 싶어서 못하는 토론회도 많은데, 예, 조금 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들은 의원님들께서 한번 그 논의해서 잘 정리해 주시면 어떤 형식으로든 집행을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총장 권한이 없답니다. 예, 저희가 의원들이 의견 나눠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다음에 의원 역량 개발비 관련해서도 공공위탁하고 민간위탁을 하잖아요. 예, 지금 이거 불용이 83%나 되는데 이것도 좀 개선이 필요한데 이걸 의원님들의 의견만 들으려고 하지 마시고 사무처에서 좀 적극적 제안을 해보는 방식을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하면 의원님들 의견만 자꾸 들으려고 하지 말고 예를 들자면 AI 실전 활용이나 이런 내용들은 최신 트렌드에 맞춰서 꼭 필요한 일이잖아요. 그런 것을 의원님들한테만 의견을 들으려고 하지 마시고 사무처에서 좀 적극적으로 아이디어 정책 개발을 제안하고 그걸 의원들이 좀 그 취사 선택할 수 있도록 해본다 할지 이렇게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예, 금년 초에도 뭐 의원님도 아시겠습니다만 저희들이 아마 여러 기관 중에서 아주 저희들이 빠른 그 시기에 AI 전문가를 직접 초청을 해서 의원님들과 우리 사무처 직원들이 그 특강을 듣고 했습니다.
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의원님 의견도 저희들이 늘 우선적으로 반영을 하려고 합니다만 우리 저희 직원들한테도 직원들 스스로 연구해서 의원님들이 어떤 그런 부분을 고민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제시해 달라. 의원님들 말씀만 기다리지 말고 그렇게 좀 능동적으로 그런 방향성도 고민하고 같이 의원님도 논의해서 하도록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그 민간 위탁은 그럭저럭 지금 집행이 되는데 공공위탁은 지금 안 되고 있으니까 이걸 자체 교육 프로그램을 좀 개발할 수 있도록 해서 좀 제안을 적극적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예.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아니 노력하겠다가 아니고 이건 좀 그렇게 해주셔야 된다니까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이 정도로 마칠랍니다 오늘은. 네, 이상입니다.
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김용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지금 검토 보고서에서도 지적을 했네요. 31페이지 보니까 저희 지금 인건비 부분에서 작년에 저희가 2억 추가로 편성했잖아요. 근데 이제 또 3,861만 원을 불용을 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을 좀 더 꼼꼼하게 했었으면 이렇게 불용액이 남지 않았을 텐데.
네. 예, 뭐 이제 전체 총 인건비 대비 잔액 비율이 큰 건 아닌데 아무튼 그 수천만 원이 남은 거기 때문에 앞으로 더 꼼꼼하게 추계하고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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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봤을 때는 인건비는 어떻게 보면 정해진 인건비잖아요.
예.
그런데 이렇게 불용액이 남는다는 것은 이제 몇백만 원도 아니고 3,800만 원이라는 돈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을 잘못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아무튼 정리 추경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실집행에 근접하게, 예, 그래서 불용이 최소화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박수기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박숙입니다. 앞서 그 여러 위원님들께서 말씀하셨던 내용을 한 번 더 여쭤보겠는데요. 그 정책 토론회 관련해서 지금 불용률이 한 42% 이렇게 저는 이렇게 불용률이 많은지를 몰랐어요. 근데 이제 사실 안평환 의원님께서 앞서 말씀하셨지만 토론이나 이런 것을 좀 하고 싶은데 예산이 부족하고 개인 할당된 예산이 거의 끝났다라고 해서 이제 뭐 다른 의원님들께 부탁하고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집행 방식을 뭐 풀별할지 이런 것들도 좀 고민하겠지만 사전에 예를 들면 이렇게 불용액이 좀 있으니 여유가 좀 있다 이런 정보들을 조금 사무처에서 알려주시면 저희들이 의원님들이 함께 이런 방법을 좀 찾아보는 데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예, 금년부터 저희들이 개선한 내용 중에 하나가 제가 전의원 간담회 때 의원님들이 연중 참고할 자료로 정책 토론이라든가 여러 가지 여론조사를 몇 가지 이런 것들을 했잖아요.
네,
거기에 앞으로 그 정책 토론의 집행 진도, 예산 집행 진도 이런 것을 표시해서 의원님들이 참고해서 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사실 그 동안에는 뭐 조금 더 홍보물이라든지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좀 고급화시키고 싶었는데 예산이 작다 보니까 그런 것도 못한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좋은 자료인데 흑백으로 찍다 보니까 이런 자료들이 사실 이 평가가 잘 하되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정도의 불용률이 있으면 홍보 자료들도 조금 훨씬 더 퀄리티 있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 좀 들거든요.
예, 그 저희들 현재도 이 칼라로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은 그 칼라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하고 있고요. 그런 분은 아무튼
이게 이제 횟수가 많다 보니 그 횟수를 달려가면 개인당 할당되는 게 정해져 있어서 그런 것을 흑백으로 좀 찍게 되는 이런 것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아까 그 안평환 그 위원님이 얘기하신 대로 그런 부분을 의원님들이 논의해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수요에 맞게 탄력적으로 대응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런 정보들 계속적으로 좀 공유해 주시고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의정활동 홍보 관련돼서 처장님께서 이제 이런 이 평가에 있어서 양적, 질적 평가를 함께 고려해야 된다.
예.
이제 목표를 작년에 말씀하셨거든요.
예.
그러면 현실적 목표는 지금 이거는 그 건수만 가지고 이것을 성과 지표를 지금 작성하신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여기 뭐 질적인 평가를 좀 더 고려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의회 홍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시민들이 그 의회라는 게 이런 역할하고 이렇게 꼭 필요하다 해도 잘 사실은 감각적으로 잘 와닿지 않아요. 이제 국회라고 하는 건 법이 있어야 이 운영이 되는 거지 하는데 시민들은 조례라는 게 이제 이거 그런 것을 법에 비해서 이제 덜 실감이 되기 때문에 아무튼 저희들 그 질적인 관점에서는 의회라는 게 왜 필요한가, 그리고 의회가 시민의 어떤 그 삶의 질 개선과 지역 발전을 위해서 어떤 유의미한 활동을 했는가 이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홍보하는데 이거 저희들 지금 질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방향성 속에서 해야 할 것 같고요. 이번에 그 시민의 날 그때도 의회 사상 처음으로 의회 자체 홍보 부스를 만들고 또 이 시민들로부터 그 같이 의견을 듣는 의회 의정 컨퍼런스를 하고 이런 것도 아무튼 시민들에게 의회가 왜 존재하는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알리고 또 시민들로부터 직접 그 다양한 의견을 들어서 여러 시정 질문이나 행정사무감사 여러 의정 활동에 참고하도록 해서 이 쌍방향 피드백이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렇게 알리는데 그에 대한 성과 평가를 뭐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그것을 뭐 한다 한다면 성과 질적인 평가를 한다 한다면 뭐 우리가 여론을 청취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또 그 뭐 설문조사로 이제 하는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질적인 그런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일례로 지금 제일 홍보 중에 어쨌든 추세가 SNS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SNS는 사실 쇼츠 84건 이렇게 건수도 있겠지만 예를 들자면요. 이거에 대한 성과 지표 중요한 것은 조회수가 아닐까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조회수가 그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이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좀 나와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아무튼 그 상임위에서 다뤄지는 이런 거에 대해서 쇼츠로 만들어서 추가로 이제 금년부터 운영할 계획으로 있고, 그 전체 이제 다 시도 의회와 비교했을 때 우리가 이 SNS 이런 실적이 있어서 결코 그 우리가 시작한 시기를 고려할 때 뭐 뒤지는 실적은 아닌데 앞으로 SNS에 대한 그 관심과 수요가 많은 만큼 더 질적으로 양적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게 저도 요즘에 뭐 유튜브나 뭐 보면 쇼츠들이 많이 뜨잖아요. 근데 이 조회수가 높은 것은 편집이나 이런 것들이 좀 기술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뭐 이 속도라든지 뭐 태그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심을 끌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좀 태그도 해놓고 또 원래의 발언이 너무 길면 그런 속도 조절을 해서 조금 뭐 이슈가 될 만한 것은 좀 자세하게 좀 해놓는다든지 이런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은 조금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그건 이제 인력 문제와 예산 문제가 따르는데요. 지금 조직 개편 과정에서도 SNS 인력을 더 확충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검토하고 있고요. 향후에 SNS 이런 부분을 더 예산을 더 확대해서 그런 부분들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산을 그러면 어떻게 더 예산을 확보해서 한다는 이야기는 올해 지금 그런 예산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이걸 해가지고 나중에 하겠다는 이야기인가요?
예, 예산은 이제 준비되어 있는데 앞으로 또 그 수요가 더 늘어날 거고 또 의원님들 요구도 많은 만큼 SNS 예산을 앞으로 더 확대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그동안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정치 이 지형나 정세 때문에 이제 뭐 개인 활동보다는 다른 이제 뭐 대외적인 활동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 후반기는 의정 활동들이 상당히 좀 활발하게 이루어질 시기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무처 특히 정보국에서 좀 깊게 고민을 해주시고 제 개인 예를 들면 뭐 제 예를 들자면 같은 영상인데 이게 의회 공식 유튜브에는 조회수보다 다른 개인이 만들어 유튜브의 조회수가 훨씬 2배 높거든요. 그래서 보면 같은 내용인데 이것을 어떻게 뭐 속도나 태그나 이런 것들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조회수 차이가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조금 더 신경을 써줘서 좀 이렇게 활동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도 더 노력하겠고요. 앞으로 의원님께서 좋은 의견 제시해 주시면 최대한 반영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 조회수나 이런 것들 조금 더 꼼꼼하게 보겠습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저희 지금 의원님들께서 제안 주시거나 지적해 주신 부분들이 3년째 되풀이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의원님들께서 제안 주시거나 지적해 주시는 상황들이 리스트로 관리가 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저희도. 예. 회의 자료를 정리해서 그걸 관리하고 있습니다.
3년분이
예.
네, 3년분이 축적이 돼 있을 것 같아요. 그거 저희 의원님들께 제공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그럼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4회계연도 의회사무처 소관 세입세출 결산 승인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광주광역시의회 지방공무원 여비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하겠습니다. 먼저 제안 설명을 듣는 순서이나 간담회에서 충분한 논의가 있었으므로 배부해드린 서면으로 대체하고자 하는데 양해해 주시겠습니까? 회의록에는 원문으로 기재해 바랍니다. 다음은 전문위원 검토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수석 전문위원 나오셔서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운영수석전문위원 이신입니다. 광주광역시의회 지방공무원 여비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검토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의자료 41쪽입니다. 본 조례안은 공무원의 출장비 부정 수령, 징수, 가산 징수와 운임 숙박비의 결제와 정산 규정을 정비하여 조례 운영상 나타난 미비사항을 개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안 제4조 3항을 삭제하여 공무원이 여비를 부정 수령한 경우 가산 징수 금액을 환수 금액의 5배 상당액이 아닌 제1항에 따른 부정 수령액의 5배 금액으로 명확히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5조 제1호의 경우 국내 여비 정산 시 공무원 여비 규정 제8조 2를 준용하도록 개정하여 운임과 숙박비 결제는 정부 구매카드 또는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2주일 이내 증거서류를 갖추어 정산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해당 조례 개정안은 여비 규정의 투명성과 부정 수령에 대한 제재의 실효성을 강화하기 위한 것으로 특별한 문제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검토 의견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나 다른 의견 있으시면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광주광역시의회 지방공무원 여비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제333회 광주광역시의회 임시회 전체 의사일정안 협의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제333회 임시회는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일반안건 등을 처리하는 일정으로 6월 23일부터 6월 30일까지 8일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상의 회기와 의사일정 계획에 대하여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제333회 광주광역시의회 임시회 전체 의사일정안 협의의 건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 가결된 안건에 대한 자구 및 숫자 기타의 정리는 광주광역시의회 회의규칙 제31조의 규정에 의하여 위원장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의사일정 모두 마쳤으므로 제332회 광주광역시의회 제1차 정례회 제1차 의회 운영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